어, 이 시간에는 어, 바로 어, 시험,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렇죠? 세 번째 함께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어, 구약을 좀 더 봐야겠죠. 어, 히브리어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는 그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 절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 절 잠깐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히브리어 잘 모르셔도 이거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히브리어 많이 아신 분들이 수십 년 한 사람들이 더 묶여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영성으로 보셔야 돼요. 영성으로. 이거는 제가 보여주는 것은 왜 보여드리냐면 히브리어를 알아야 되는 것이 아니고 원문으로 봐야 이게 또 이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런 영성이 나오거든요. 자, 보니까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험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강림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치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범죄치 않게 하려 하심이라. 범죄한 것이 성경에 뭐냐? 하타가 죄거든요. 밑에부터 한번 보볼게요. 범죄가 하타, 하타가 죄인데 바로 이 아래 것이 죄란 말이에요. 죄 아래 거. 아래 것이 죄예요. 자, 그러니까 범죄의 의미가 뭐냐면 하타가 이게 죄라 했잖아요. 헤트가 해, 죄를 울타리 안에 갇혀있는 우리가 지금 전부 우리가 하나님 그 여호와 엘로힘 안에 다 갇혀있어요. 우리가 덫에 걸려있다고요. 우리가 올무에 걸려있다고요. 하나님 그 그물에 걸려있다고요. 우리가 그물에 걸린 처럼 계속 그냥 허우적거리면 안 된다니까요. 허우적거리면 허우적거린 만큼 나는 그 그물에 계속적으로 그냥 그 함정에 그 늪에 빠지는 거란 말이에요. 움직이만큼 늪에 빠졌듯이 말이에요. 자, 거기서 이제 하나님께서 뭘로 구원하느냐? 하나님의 지혜. 지혜가, 지혜로 이제 구원한다. 지혜. 지혜가 이제 타부거든요. 뱀이라고도 하고 이제. 지혜로 구원한다. 누가? 하나님이 가르친다는 얘기예요. 이걸 죄예요. 죄로 하나님이 지혜로 가르친다는 얘기예요. 죄가. 죄의 의미가. 또 여기에 그 문자를 보니까 이 밑에 이 본문 말고 어? 어, 뭐냐면 테헤타아예요. 테타가 바로 제가 얘기했죠. 항상 카이즘 구조로 되어 있다고. 바로 처음과 나중에 결론과 시작과 결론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 한 문장 속에 전부 완성이 들어있다고. 그래서 이게 테헤 에, 타가 바로 하나님이 이거 뭐예요? 토브가 이게 뭐잖아요. 그죠? 완성. 완성을 목표로 항상 이게 하나님은 오른편에서 왼편으로 주체가 되고 우리는 왼편에서 오른쪽으로 개체가 되고 항상 같이 간단 말이에요. 오고 가고 한단 말이에요. 성전으로 같이 오고 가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전 토브니까 성전을 아니죠. 완성을 목표로 뭐요? 죄 울타리 안에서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 가리킨다는 얘기예요. 범죄가 범죄가 없으면 안 되죠. 이 세상 범죄하면 안 된다니까요. 하나님이 원래 범죄하는 거예요. 여호와 엘로힘이 보이는 하나님을 왔기 때문에 그걸 범죄라 그래요. 보이는 거지. 왜? 보이지 않는 것을 가리키려고 여호와 엘로힘이 왔다니까요. 거짓으로 왔다고요. 왜? 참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 전부 그 거짓에 얼무 그 얼무를 쳐놨는데 함정을 쳐놨는데 그물을 쳐 그게 다 걸려서 허적거리고 있어요. 전부가 다. 그렇죠? 하면서 어 파님을 이제 파님 파님을 했어요. 너희의 파님 파님은 뭐냐면 보이는 하나님. 이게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나오잖아요. 파님. 그렇죠? 느와 엘로힘 파님. 그래서 보이는 하나님이 예? 어, 레야하라 했어요. 레야. 경외하다. 레야가 이게 두 가지 얘기하거든요. 예? 이르, 이르아래 이르아. 이르아는 하나님이 보여줬다는 얘기, 보여줬어요. 보여줬으면 하나님이 보여준 것은 우리가 진리를 아직까지 모르는 것이거든요. 보여준 것을 깨달으면은 그 보여준 것이 너무너무 좋은 것이죠. 보여준 걸 뭘로 보여줬다 했어요? 범죄로 보여줬고, 악으로 보여줬고, 율법으로 보여줬고, 그걸 내가 딱 알고 나면 이게 없으면 안 되니까. 아우, 아름다운 죄요. 바울이 얘기했듯이 이건 원래 죄가 없었네. 없었는데 하나님이 알려주려고 가짜로 줬구나. 알면 그때는 경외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걸 모르면 두려워하는 것이고, 이게 두 가지 같이 있거든요. 어? 어, 저 아르가 두려움이라고 돼 있네요. 보니까 두려움으로 돼 있고 경외로 돼 있고, 보니까 이, 이 밑에 이거 어, 보니까요, 어, 이르아가 어, 두려움, 또 도덕적으로 경외, 무시무시한, 대단히 무서운. 그러니까 우리가 그 속의 의미를 모르면 무시무시한 그 하나님 나에게 큰 영이 된다고요. 악령이 돼버린다고요. 그걸 깨달으면은 너무너무 좋지. 그게 없으면 깨달을 수가 없, 없으니까. 그 다음에 뭐냐면 보자고요. 또 이렇게 해서 여기 보니까 여기는 보자가 모세가 아마르는 우리가 모세가 백성이 있습니다. 이제 모세가 이 성령을 받아갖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제가 이렇게 얘기하듯이 모세가 똑같이 이 성령을 받아서 똑같이 얘기하는 건 똑같다니까요. 이 아마르는 모르는 거란 말이에요. 안 보이는 거예요. 아마르는. 그럼 뭘로 이거 다바르로 주는 거예요.
저도 내 속에서는 내가 아마르로 깨달고 있지만, 속뜻을 알고 있지만, 하늘의 뜻을 알고 있지만, 내가 줄 때는 다바르로 줘야 된다고요. 죄로 줘야 된다고요. 보이는 것으로. 여러분이 알아볼 수 있는 거로 똑같아요, 성경은요. 그래서 모세가 아마르로 줬다. 그러면 엘, 하나님이 백성에게 함, 백성이 냈네요. 엘, 야라, 두려워, 두려워, 두려워가 이제 보여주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우리의 것을 보여줬다. 키 때문에, 키란 것은 바로 스트레포. 왜? 스트레, 스트레포 하려고. 그 보이는 것을 스트레포 하려고. 그렇죠? 어, 아보르, 어, 나사네, 나사. 나사는 보이는 거라 했죠? 나사 시험. 보이는 거 오늘 그 시험의 주제이니까 시험, 나사. 바로 눈에 보이는 것을 측량하고 이렇게 측량해서 그 약속을 말했다. 이게 나사. 이게 아래 것. 그 다음에 이게 헬라어는 페이라죠. 시험하지 마. 그 다음에 시험이 그 의미를 알면은 그 상태가 뭐라고요? 도키메, 도키마죠. 그죠? 이게 엘로힘. 엘로힘은 바로 뭐라고 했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 엘로힘이네. 보. 보라는 거는 강림했다. 강림. 이 보, 조금 전에 제가 설명했죠. 이 보는 들어가다 나가다. 어? 서랍장 하듯이 빼고 닫고, 나들이 하듯이 나가고 들어오고. 이게 하나님 쪽에서는 우리 쪽, 우리가 볼 때는 하나님이 오고, 하나님 쪽에서는 가고. 그게 보가 양, 양자가 같이 있단 말이에요. 성전으로 하나님이 오고 가고 그 얘기예요. 그런데 이걸 강림이랬단 말이에요. 그 강림이 어디 무슨 뭐 내가 꿈을 꾸니까 뭐 하나님이 뭐 꿈에 보여서 강림했다. 그거 다 개소리라고요. 그거는 무당들이 하는 소리예요. 무당보다 더 못하는 거예요. 아니 무당은 그래도 보이는 거나 가지고 그냥 어 그냥 이 뭐죠? 이 그 큰 칼에도 올라가기도 하지만 무당은 더 그래도 양심껏 돈이나 어? 지 노력해서 받지. 그냥 그 위험을 무릅쓰고 칼에 그냥 굳히면서 그냥 그 고생 얼마 하겠어요. 돈이나 받지 노력해가지고. 이놈 새끼들은 노력도 안 하고 하나님 팔아가지고 그냥 지 마음대로 짓거려갖고 그냥 하나님 세상에 왜 하필이면 팔 게 없어서 왜 하나님을 가지고 장사하냐고요. 이 계시록 십팔 장에 나중에 어떻게 그걸 감당하려고. 하나님 팔아서 왜 장사하냐고. 미천도 안 들어요. 하나님 그냥 지 마음대로 짓거려 그냥. 아 말이야 그냥 뭐 힘들고 있으면 난 진짜로 <laughs> 목사가 제일 편한 것 같아. 진리를 모르는 목사들이. 아니 성도가 와서 아, 힘든다. 아 그럼 하나님 뜻이 있습니다. 좀 있으면 좋은 일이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게 뭐냐고요. 또 좀 잘 되면은 아 하나님 뜻입니다. 헌금 갖다 바쳐. 미친놈이 지가 잘했으면서 지가 잘못하고 지가 잘했으면 하나님은 그냥 어디 쓰레기통으로 본다니까요. 그냥 지가 위로 하나님은 그냥 자기 마음 잠깐 잠깐 위로하는 것뿐이요. 이렇게 해서 되겠냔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진노가 안 되겠냔 말이에요. 제가 봐도 그게 많이 역겹고 정말로 이 오바이트 나오려고 그러는데 지금 누구 만나고 싶지 않아요. 제가 그래서 특히 목사들 안 만나. 아우, 아유, 말 그만할게요. 자, 그래서 보자고요.
이게 보, 보요. 그 얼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그렇죠? 보이는 하나님으로 오고 가고 그 얘기예요. 하야, 그 다음에 라, 그대로 나와 있네. 그러니까 나사에서, 나사 보이는 나사에서, 그렇죠? 또 여기서 깨달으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 얘기하는 거예요. 시험을 얘기하는 거예요. 시험이요. 다시 다른 데 한번 가보자고요. 그러면 출애굽 이십 장 이십 절 갔죠? 이 강림이 바르니까 보, 오고 가고가 이 얘기란 얘기예요. 오고 가고. 이 그냥 보를 한번 볼게요. 여기 가다 또는 오다, 다양하게 적용해서 거하다, 적용하다, 얻다, 뭐 등등, 생기다, 포위하다, 이렇게 많이 부르다, 먹다, 고용하다, 들어가다, 이렇게 많은 것을 얘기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것을 영성으로 안 알면은 이 문자로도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이것을 아셔야 진짜로 우리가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자, 볼게요. 그다음에 신명기 이십구 장 이 절도 한번 보자고요. 마사 시험과 한번 아싸 시험을 지금 우리가 지금 신명기 이십구 장 이 절 우리가 봤나요? 안 봤죠? 신명기 이십구 장 이 절. 어, 어, 출애굽기고요. 신명기 이십구 장 이 절. 이렇게 뭐라 해야 되는가? 시험을 이제 시험을 제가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내가 목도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 기사를 목도해버리면 안 되지. 기사나 이사를 뭐 봐버리면 안 되죠. 그러니까 뭐래요? 이거는 마사네, 마사. 시험과 마사는 뭐예요? 카돌. 까돌은 뭐예요? 크다. 이건 크다는 것이 아니고 위대하다, 웅장하다. 정말 우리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이 마사가 바로 나사의, 나사의, 나사를 통과하는 상태예요. 이, 이 마사가, 마사가. 진리로. 그렇죠? 마사가. 그러니까, 예, 위대한 말씀. 그렇죠? 아세르는 이제, 예, 앞에 것과 뒤에 것을 같이 이렇게 양장 하나가 됐다는 얘기예요. 양장 하나가 됐다는 얘기는 바로 이걸 복이라 했어요. 아세르가. 그죠? 팔복에서 복. 아세르가. 그러니까 아세르의 의미를 한번 다시 설명해 볼게요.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자꾸 하나하나 알아지셔야 이게 성경이 열리고 성경이 열려야 그냥 하나님 엉뚱하게 믿으면 안 돼요. 아세르 이거잖아. 아세르. 이거 복이라 했단 말이에요. 아세르. 아세르 의미가 뭐냐면 창세기 일 장에 이게 엘로힘의 약자예요. 이게 샤마임, 하늘의 약자예요. 이게 아레츠, 땅의 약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늘과 땅으로 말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세르가. 그러니까 접촉사람은 쓸 게 아니, 쓴 게 아니고 문자로 보면은. 그러니까 문자 속에 있는 의미가 중요하죠. 이 마사가 라하, 그렇죠? 이적과 오토, 아까 얘기했죠? 오토가 뭐라 했어요? 바로 보이는 것.
알렙부터 타브까지. 그렇죠? 그 다음에 큰 카돌, 함. 바로 이 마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내가 목도하였느니라. 이제 잘했다 칭찬받는 거예요. 라하. 칭찬받는, 목도했다는 그 큰 이사와, 그러니까 이거 마사이기 때문에 이건 칭찬이죠. 그렇죠? 칭찬이죠. 이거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보자고요. 이거는 칭찬이고. 아, 그러면 히브리는 이 정도 보고, 뭐 많이 있지만은 다 성경은 하나로 다 뻥 뚫렸기 때문에 여기보다 저기보다 하루 종일 하라 해도 이거는 <laughs> 정말로 뭐 일 년 내내 이 설교 하나 해도 똑같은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로 다 연결됐기 때문에 계시록 하든 창세기 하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지루하시니까 시간 관계상 보자고요. 이번에는 어디서 한번 보시냐면, 자, 그러면 자, 마태복음 한번 보자. 신약에서 보자. 신약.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팔 절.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팔 절이죠. 자, 신약에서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시험과 이 시험을 통과해야 우리가 악에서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주기도문의 마지막이잖아요. 그렇죠? 주기도문의 마지막. 그래서 주기도문을 외울 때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외워버리면 그게 하나님과 대적한 거라고요. 아니면 입맛 못하다고요. 그러니까 함부로 그냥 주기도문도 외울 필요도 없어요. 십삼 절이, 어, 십삼 분이니까, 어, 사 부 때 해야겠네요. 음, 자, 신약은 다음에 해야겠네요. 다,